아 뜨거워!
그만해.
아 뜨거워!
자, 이거 써봐.
야, 이것은 신세계다, 신세계. 너무 좋아요. 밑줄 감고 이제 100m만 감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45, 146, 147, 148, 149, 150, 151, 152, 153, 3.
자기야, 여기 와서 좀 도와줄래?
어? 뭐라고?
똑딱똑딱 흐르는 시간,
어? 몇 바퀴 감았더라?
조각조각 부서진 작은 꿈들이.
수리 수리 마수리 짠.
난 알아요. 이제는 나도 알 수가 있어요. 난 알아요. 이제는 나도 알 수가 있어요.
10m 도출. 하하하하. 좋아 좋아. 완벽해. 그러나 모든 것이 완벽해진 순간 나태함이 찾아왔다. 도대체 이것을 언제 다 감느냐고요. 에휴. 그래서 삐비기를 만들어 왔다. <laughs> 우후! 예! 이번엔 라인을 세척하기 위해 라인 세척 얼레에 라인을 감습니다. 300m를 언제 다 감느냐고요. 그래서 리사이클러용 삐비기를 또 만들었습니다. 장착하고요. 감아줍니다. 근데 이건 뭐 속도 조절도 안되고 너무 빠릅니다. 손으로 잡고 있지 않아도 되고 속도 조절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일체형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다음 얘기가 궁금하시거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